성경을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익숙할 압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친합하다, 이렇게 버릇없이 친숙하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갑자가 있고 가보시죠. 그 다음에 개견자가 있습니다. 근데 왜 이것이 익숙할 압자가 될까요? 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루살렘 밖 십자가에 갑옷을 입은 개같은 자들에 의해서 에워싸여지셨다. 수족이 찔리시고 달리시고 3일 만에 성전을 짓는 자여, 하나님의 아들 이스라엘 왕이면, 갑이면 왕이면 내려오라 조롱하였다. 희롱하다, 업신여기다 이런 뜻이죠. 해가 빛을 잃고 어둠이 임할 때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께 익숙하신 분이죠. 친숙하신 분이죠. 크게 소리 지르시고 왈자입니다. 운명하셨다. 자, 십자가에 메시아가 달리셨는데 해가 빛을 잃을 때 그분이 소리 지르셨다 이런 뜻이죠. 이것은 어떤 상황과 같으냐면 사무엘상의 17장에 보면 갑옷을 입은 대적 골리앗 앞에서 갑옷을 입지 않은 이스라엘 군대, 그러니까 입지 않고 이스라엘 군대 앞에서 부르짖는 다윗과 같으신 분이라는 거죠. 메시아라는 것은 다윗과 다윗 왕이라는 뜻이죠. 용사처럼 사자처럼 부르짖으셨다. 이 개 같은 자리에 있을 때 그분이 부르짖는 모습이 꼭 다윗이 싸움을 붙을 때 그 이스라엘 군대 앞에서 부르짖으시는 모습과 같다. 그리고 그분이 뭐라고요? 들개처럼 여기 개가 나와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분이 그 백성들의 죄를 위해서 들개처럼 부르짖으셨다. 그래서 개견자가 포함이 되어야 되는 거죠. 자, 근데 이것이 왜 익숙할 압자가 될까요? 자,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살이 뼈에 붙었고 뼈를 셀 수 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죠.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내가 가죽만 남았어요. 껍질만 남았습니다. 나는 갑옷을 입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리고 나는 벌거벗었습니다. 그리고 벌거벗은 들개처럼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살이 뼈에 붙었습니다. 내가 부르짖음으로 말미암아 뼈에 붙었습니다 하고 이스라엘 왕이 십자가에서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자, 그때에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 보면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미워하며, 이 개 같은 사람들이 뭐라고요? 친구다는 거죠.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도다. 이 개 같은 사람, 갑옷을 입은 개 같은 사람들이 나의 원래는 친구였다는 거죠. 익숙하던 사람이라는 거죠. 친합하던 사람이라는 거죠. 여기 친자를 한번 보십시오. 자, 나무 위에 십자가에 하나님이 달리셨는데 그 옆에 사람들이 서 있었죠. 그 사람들이 봅니다. 이 사람들은 친구였다는 거죠. 가까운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친할 친자가 되는 거예요. 친구였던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되느냐? 들개처럼 그분을 에워싸고, 이 사람이 뭡니까? 사슴과 같이 어린 양과 같이 들개들이 에워싸서 죽게 되었다는 거죠. 그죠? 자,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고, 똑같은 말하죠. 욥이 말합니다. 내 피부와 살이 뼈에 붙었다. 가죽만 남았다. 껍질만 남았다. 똑같은 말이죠. 부르짖을 때 난 껍질만 남았는데 그 옆에 있는 그 개 같은 사람들이 누구라고요? 내가 사랑하던 사람이었는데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다. 그래서 익숙하다, 친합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나의 남은 것은 겨우 잇몸뿐이구나. 친구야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친한 친구였다는 거죠. 그죠? 자, 나는 이리요 형제다. 이 부르면서 하는 게 나는 이리다. 이리의 형제다. 이 이리와 같은 사람도 형제다. 나도 이리다만 나도 들개처럼 부르짖는다. 그래서 내가 들개처럼 부르짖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익숙할 압자가 됩니다. 예, 그래서 압구정 가실 때가 있으면 이 압구정 압자죠, 그죠? 그래서 압구정 가실 때마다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대적들에 의해서 둘러싸여 주셔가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부르짖으신 우리 주 예수님을, 그래서 뼈와 살만, 살이 뼈에 붙어 피골 상접하셔가지고 죽으시는 우리 주 예수님을 좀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